から小樽行き。
うん。いや、僕、醤油とライスにしよう。そうです。いや、もう次の日の仕事のことばっか考えてます。やっぱそう。で、ギリ、いや、もう昨日から終わり。
耳抜き覚えたから俺。
最近真っ青になった。
いいよね、そんなのどこに何があるか。
嘘でも嘘でも。
そしたらさ、
なんか場所が
使ってる商品教えてくれないんだ。
乗るのもおかしいけど。
The next stop is Otaruchiko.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get off. The stop after Otaruchiko.
열려 있겠지?
제가 여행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해외여행 가는 사람들 대부분이 저마다 이유로 자유롭고 해방된 기분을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유가 다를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누군가가 유독 말을 잘 못 알아듣고 말도 좀 특별히 다르게 말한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한 가지 가능성만 떠올리더라고요. 어, 외국에, 외국에서 살다 왔나? 외국인인가? 이런 가능성만 떠올리더라고요. 청각장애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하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좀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아직도 한국에서의 외출이 좀 긴장돼요. 티를 안 내서 그렇지. 특히 뭔가 다른 사람들과 얘기를 해야 될 때, 내가 청각장애인인 걸 모르는 사람들과 얘기를 해야 될 때 좀 긴장되는 것 같아요. 뭐 그 사람의 목소리가 작거나 발음 딕션이 그렇게 좋지 못하거나 환경이 너무 시끄럽거나 하면은 제가 좀 잘 못 알아듣는데 그럴 때 어, 저 청각장애가 있어서 그런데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라고 쉽게 요청을 못 드리겠는 게 이게 아직까지 우리 한국은 장애 친화적인 나라가 아니라서 좀 자연스럽게 잘 대응을 못 해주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좀, 그래서 좀 두렵죠. 아쉬워요. 안타깝고.
하지만 일본에서는 저는 당연히 외국인이라는 가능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되게 해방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일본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든 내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잘 못 알아듣는 모습이 그들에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거기서 오는 해방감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한국에서 외출할 때보다 오히려 일본에서 외출하는 게 좀 심리적으로 부담이 덜해요. 편하고 긴장 그렇게 되지 않고, 그래서 뭔가 좀 슬프더라고요. 저도 한국에서 긴장 하나도 하지 않고 편하게 다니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제가 뭐 크게 바라는 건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저와 같은 사람을 마주했을 때 외국인인가? 라는 가능성만 떠올리지 말고 어, 청각장애인이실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 하나만 더 떠올려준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사소한 차이처럼 보이지만 그 사소한 차이가 저와 같은 사람에게는 되게 해방감을 준다는 점, 언젠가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싶어요. 일 년 지나갈수록 좀 체념하게 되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뭔가 희망을 가지기가 힘들어지는, 희망을 가지기가 힘들어지고, 아, 이 얘기할 때마다 눈물 버튼이어가지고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아, 왜 눈물 날, 왜 눈물 날려고 해. 왜 눈물이 날려고 하는 거야. 주책이야. 눈물이 날 것 같으니까 아이스크림을.
어쨌든 혹시라도 이, 이 영상을 스쳐가듯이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작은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뭐 살다가 혹시라도 저와 같은 사람을 만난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능성 하나만 더 떠올려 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외국에서만 해방감을 느끼지 않고 한국에서도 이제 진짜 해방감을 느끼고 싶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저는 한국이 너무 좋은데 이런 것들이 좀 힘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한국이 좀 싫어지고 그런 날이 오겠죠? 모두가 가능성을 다양하게 떠올려주는 날이, 장애 친화적인 나라가 올 날이 오겠죠? 그리고 빠른 시일 내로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이 살기 좋은 나라가 곧 모두가 살기 좋은 나라라는 걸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러니까. 왜냐하면 인간의 몸은 결국에 낡게 되어 있고 어딘가 고장나게 되잖아요. 나이 들수록. 그러니까 거동도 불편하고 별거 아니었던 일상이 좀 불편해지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보면 사람들은 그걸 잘 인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평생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진 것처럼 그냥 저의 이런 생각을 공유하고 싶었어요. 저와 같은 사람을 만나실 때 가능성 하나만 더, 하나만, 하나만 더 떠올려주기. 였죠? <laughs>
이제 저는 또 대욕장에 가서 개운하게 씻고 이제 짐도 좀 싸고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줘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 바이.
신치토세공항 국내선 터미널입니다.